좋구나, 스페셜보다. 아, 그냥 별이 갑이에요, 그냥. 아, 온도님 오케이. 그럼 그냥 사성 써야 되겠다, 그냥. 사성 쓰고 그러면 이거 막판 해야지, 이제. 막판 해야 되겠다. 필요해, 모두 너 작품이라고 불러. 아, 나 괜히 강화했다, 그러면. 아. 사성 계속 쓸걸. 아니, 벙벙해. 뭐야, 저거는? 뭐야? 뭐야, 저거는? 진짜 별이 갑인가 보네? 변하고 던지고 있는데? <laughs> 변하고 던지고 있네? 저 뭐야, 저거? 날파리처럼. <laughs> 날파리 서브. 날파리 서브, 와우. 아, 자세다. 이런. 친추 가능? 아니요, 불가능. 오케이, 찬스. 찬스, 백핸드였나? 뭐야, 이 서브. 서브 왜 이래, 이거? 야, 서브 곱게 줘. 서브를 왜 이리 싸가지 없게 줘. 아무리 내 캐릭터지만. 뭐야? 못 쳤어? 아, 내가 못 친 거구나. 왜 이래 못해? <laughs> 그니까 생명 이제 안 받을라 했는데 이제 생명 이벤트 하고 있네. 아, 저 친구 체력 고갈됐구나. 아. 카드빨이다, 카드빨 이거. 나도, 뭐야, 나도 체력 없는데?
이 새끼들 머리 체력이 없어. <laughs> 체력 싸움이네, 이거는. 체력 높은 애로 무조건 하는 게 좋으려나? 자, 여러분들, 그러면은 오늘 맞짱탁구 이만 여기까지 할게요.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추천 한 번씩만 다들 부탁드릴게요. 추천 한 번씩만 다들 부탁드릴게요. 내일 또 해야 되겠다, 이거. 바이바이.